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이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네 시 오십오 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중공업은 오늘 플러스 일 점 팔육 퍼센트가량 오름모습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만 삼천칠백 원입니다. 자, 그래서 뭐 두산중공업 제가 이렇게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어제도 제가 리뷰를 진행을 이제 했었고요. 어, 그래서 두산중공업은 이제 저희가 지금 만 삼천이백일 원 레벨에서 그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찾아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어, 그래서 이제 목표 타겟은 만 오천백 원대로 이제 지정을 해서 지금 어, 계속적으로 홀딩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뭐 일전에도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지금 한 십사 퍼센트 이제 목표 수익률을 이제 타겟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뭐 오늘도 뭐 디테일하게 뭐 말씀드릴 내용은 전혀 없는 것 같고 그냥 계속적으로 홀딩해 주시면은 뭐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지금 이제 가격이 뭐 어찌됐든 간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일월 레벨에서 보다 이제 가격이 높은 상태로 지금 있기 때문에 플러스 수익 구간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어, 그리고 일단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일월 레벨까지 도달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별다른 제가 봤을 때 뭐 이슈라든가 그런 부분은 전혀 없어 보이거든요. 캔들상으로는. 그래서 뭐 정상적으로 이제 진행이 뭐 잘 되고 있다. 그래서 꾸준히 홀딩하는 전략, 그리고 이제 제가 추천을 드리고, 뭐 현재 시점에서는 뭐 그렇게 나쁜 자리가 아니죠. 현재 매도에 대한 자리는 이제 아니고 계속적으로 이제 홀딩을 이제 해주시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아직까지 어 지금 이제 보시면 시월 십구일 날에 이런 이제 양봉에 대한 캔들이 이제 한 번은 이제 더 나와야 돼요. 한 번에서 이제 두 번 정도 더 보고 있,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이제 캔들이 이제 나왔을 때 만 오천백 원대 레벨에서 이제 매도에 대한 전략을 제가 이제 보고 있는 부분이고, 충분히 저는 이제 가격이 현재 시점에서 이렇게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고 그런 보고 있거든요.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 이제 판단을 이제 했을 때. 그래서 뭐 제 영상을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은 뭐 계속적으로 제가 팔로우 이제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아직까지 제가 어, 관점에 대한 부분을 전혀 변경한 게 없이 계속적으로 어, 리뷰를 이제 해드리면서 뭐 포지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두산중공업은 아, 아직까지 뭔가 시그널 자체가 아직까지 뭐 나오지 않았어요. 뭐, 뭐 과-, 여기서 이제 관망하지 않고 이제 빠져나온다라든가 아니면은 뭐 재차 뭐 추가를 더 뭐, 뭐 매수를 해야 된다든가 뭐 그런 부분은 전혀 없고 그냥 매도에 대한 포인트까지 꾸준히 이제 홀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만 이제 이야기를 해드리냐면은 뭐 다시 이제 처음부터 내용을 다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가 왜 매수에 대한 포인트고 이런 자리가 이제 왜 매도에 대한 포인트, 그런 부분들까지 디테일하게는 전부 다 말씀을 드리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일전에 제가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을 이제 드렸는 부분이고 이제 동일한 부분을 계속적으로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려고 하니까 사람들마다 이제 보는 관점이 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신규로 이제 제 방송에 이제 들어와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만 제가 팔로우를 해드리면은 이제 성의가 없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해가 또 가지 않는 분들도 이제 많기 때문에 그런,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댓글을 이제 달아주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제 영상을 꾸준히 팔로우업을 이제 하면서 보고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또 지루해하게, 느-, 지루하게 느낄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양쪽을 전부 다 챙겨드리기는 좀 이제 어려울 것 같고, 그 중간쯤을 이제 해당되는 부분을 제가 찾아서 그냥 적당하게 리뷰를 해드리려고 이제 합니다. 뭐 어찌됐든 간에 중요한 거는 이제 방향이니까요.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전략에 대한 부분. 자, 그래서 현대, 아, 그래서 이제 두산중공업을 이 정도로 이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꾸준히 이제 홀딩하는 관, 그 관점으로 제가 마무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두산중공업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